유쾌한녀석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쾌한 대표상가 우리 호실장 함께 왔습니다.
호실장입니다.
어, 오늘 일산의 호실장 현장인데 여기 서울이죠? 성북구.
성북구.
차가 어쩐지 엄청나게 막히더라고요. 오늘 딱, 딱 들어오자마자 어, 중문이 없네 딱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나를 반겨주는 거는 이제 시작부터 칸스톤들이 이렇게,
아, 이거 칸스톤 아니고 세라믹.
아, 세라믹들이 이렇게 한 번에.
세라믹. 큰 한 판을 가지고 이제 뭐 아트 월, 뭐 현관, 아일랜드 식탁 골고루 사용했는데, 그래서 그 남은 자투리 가지고
그러니까 잘 썼네. 디자이너들이 처음에 의도하진 않겠네요.
디자인 할 때 그 한 판 한 판의 사이즈를 보고 들어가는 걸로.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여기 들어오니까 통일감 있고 훨씬 더 보기 좋네요.
와, 제가 주부라 바닥에 매지가 많아 보이지가 않아요.
아, 요 바닥은 육백에 천이백 타일로 현관 바닥을 붙였고, 기둥은 저희가 만들었어요. 젊은 신혼부부분들이 사실 거라서 중문이 크게 필요 없어가지고 그래서 넓게 가져가기 위해서 요 기둥은 우리가 포인트로 만들었고, 얘도 육백에 천이백 타일로 가마 들어갔습니다.
그쵸?
중문은 어때? 기둥으로 현관과 약간 거실과 이렇게 나눠진 느낌이 요거 하나로 딱 느껴져요.
음.
그죠? 집안의 중심을 뭐 잡아주는 뭐 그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이거 이 기둥 하나가 느낌이 확 달라.
맞아요. 중문이 없는데 이제 기둥도 없고 그냥 딱 이렇게만 있었으면 이런 좀 웅장한 느낌을 주기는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애매해.
그렇죠, 그렇죠.
조금 특이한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육백이 천이백 각짜리 타일들을 쓴 것도 있고, 이제 칸스톤 들어오고 색감, 아, 세라믹, 어, 세라믹 들어오고 <laughs> 세라믹 들어오고, 아, 세라믹들도 다 졸리를 쳐왔네요.
아니, 세라믹이라니까. 음. 공장에서 다 쳐왔어요. 현장에서 붙이기만 하고.
아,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디 먼저 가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입구방, 서재로 쓰실 공간인데요. 제가 이 내부 쪽 마감은 크게 하진 않고 돌출되는 걸레받이 없이 일 대일 걸레받이랑 천장 마이너스 무몰딩 요 정도.
근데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점들은 방금 얘기한 것처럼 마이너스 걸레받이랑 이제 천정 마이너스 몰딩이죠. 이거 하는 거랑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걸레받이 몰딩이랑은 금액 차이가 확 다르잖아요.
아, 뭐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 비용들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보통 요즘에 가는 집들 이렇게 대각선으로 많이 그 책상들 많이 놓는 것 같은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글쎄요?
우리가 한 게 아니잖아.
<laughs> 고객, 다
고객이 한 거지?
이거 비싼 소파예요.
고객님들이 비치해 주신 거예요.
이거
자, 다음 거실.
거실. 오, 딱 오자마자 보이는데?
우리
근데 여기 딱 여기도 세라믹 들어갔네요.
여기 그 아트 월 꾸밀 때 고객님이 딱 요렇게 세팅 원하셔가지고 여기도 세라믹으로 감쌌고 벽체는 벤자민 무어 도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어쩐지 깔끔하더라고. 이 조명은 뭐라 그러죠?
멀티맵 등. 이게 아, 그렇게 안 비싸고 이게 좋은 점이 여기서 봤을 때 빛이 퍼, 퍼지는 게 안 보이잖아요.
이런 거는 비싼가요? 어, 그죠?
그래가지고 얘 쓰면 괜찮아요.
근데 이건 누가 했어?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보통은 문짝 한 개짜리를 이렇게 크게 만들거나 정대칭으로 해야 되는데 비대칭으로 된 것도 처음 본다.
요거 그렇죠. 정대칭 할 때는 문이 작고 작기 때문에 쓰기가 더 불편하잖아요. 비대칭으로 해가지고 한쪽 문을 주로 쓰게끔 저희 디자이너의 아이디어죠.
음, 또 비대칭으로 들어간 것도 처음 보는데 어, 나름 느낌 괜찮네요.
얘, 얘도 이제 도장지에 맡겨서 도장을 발라왔기 때문에 벽이 일체감이 쭉 있어요.
와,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 와.
시스템 에어컨 박스도 그냥 정말 시스템 에어컨만을 위한 박스를 진짜 쬐끄맣게 만들었네.
고객님 요청사항, 단내림 폭을 최소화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아, 아 진짜로. 여기서 보면은 진짜 집이 무슨 사십 평대 같아.
마루의 역할도 좀 있어요. 마루가 널찍널찍 하잖아요.
어,
요거는 원목 마루 깔았어요.
원목이었어. 어쩐지 원목마루들끼리만 낼 수 있는 그런 좀 고품격스러운 뭔가가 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가격대는 어떻게 돼요?
이게 한 삼십만 원대 박스당
삼십만 원 정도 하지.
훨씬 비싸요?
네, 삼십만 원 이상.
그럼요. 두 배 이상 나죠.
아, 뭐 강마루보다?
강마루보다.
이거 우선은 강마루에 비해서는 이 표면에 광빨이라죠. 광빨이 없잖아요.
음. 강마루들은 마루가 뜯기면 안에 합판이나 뭐 이제 보드가 보이는데 원목마루들은 뜯어봤자 원목 똑같은 색깔이야.
맞아요.
티가 안 나는 거지.
그 찍혀도 그 속까지 색깔이 똑같기 때문에 티는 좀 덜 날
아, 튀어도 살 수밖에 없네.
그죠?
수 있고. 그렇죠.
그냥 그 통 자체로 원목이니까.
좀 비싸죠.
그만큼 약간 관리 힘들지 않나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물에 취약하다. 근데 뭐 집에서 뭐 물을 뭐 들이다 부을 이유는 없지.
뭐 다 똑같죠 뭐. 네.
이쪽 보시면 진짜 야 식탁이랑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이런 느낌 많이 원하거든요. 식탁이랑 여기랑 지금 완전히 다 맞춘 거네요. 금속 풀, 어? 합판인가?
밑에는 합판으로 막아놨죠.
아, 그랬구나.
이게 누가 이렇게 만질까봐 막아놨어요.
<laughs> 나 같은 사람이 만질까 봐서.
합판으로 막아놨어.
<laughs> 아, 그러니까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같은 걸로 이렇게 말아서.
아,
근데 이제 안 좋은 예들도 가끔 있거든요. 어설프게 같은 걸로 가거나 아니면 측판이 다른 마감재로 가고 여기서 또 같은 상판 가거나. 근데 여기는 이제 완전히 다 통일시켜가지고 하나로 가버렸잖아요.
비하인드가 있는데 저희도 여기 제작을 의뢰하고 시공 맡겨보니까 여기에 이음새가 하나 생겼었어요.
어.
여기 내려올 때 이음새가 하나 생기고, 그래서 우리가 얘를 뜯고 세라믹을 다시 붙였죠.
아. 아, 다시 한 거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맞췄구나.
네.
안 맞아버리면 이거 완전히 꼴보기 싫어지는 거거든요.
어, 무늬가 끊기면 뭐 이건 끝인 거지 뭐.
음.
음, 야, 고생 좀 했겠다.
어, 그 아주 그런 것들이 눈에 보여요.
<laughs>
<laughs> 인덕션 우리 요즘 이런 거 제일 많이 쓰죠.
네.
잘 빨더라고 냄새를. 근데 천정에 달려있는 우리 사각 스퀘어들, 어, 탄소 필터를 잘 못 빤다는 얘기들 많이 듣는데 어때요?
음. 내려오는 거? 그런 게 조금씩 들리긴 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천장에 내려오는 후드를 잘 안 쓰고 이런 제품 좀 고객님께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탄소 필터 후드라 그래서 무조건 냄새를 다 빨거나 연기를 다 없애지는 않는다. 인덕션 안에 탄소 필터가 이제 매립돼 있는 애들은 연기를 좀 그나마 잘 먹더라고.
근데 나는 그것도 그렇지만 눈앞에 안 보이는
맞아요.
이제 내려온 거.
요 가운데 내려와 있으면 지금 떡하니 이 개방감이 딱
음.
답답하지.
끊기니까.
주방이 보통은 저쪽에서 이렇게 많이 주방을 많이 쓰잖아요. 반대로 구성하게 된
말씀하신 대로 이쪽으로 주방이 있었고 넓고 광활한 주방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게 폭이 좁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식탁과 아일랜드가 이어지게끔 이 오 미터가 넘어요.
음. 아일랜드가 여기까지 이렇게 쫙 있고 오븐 들어가 있고 냉장고 있고 동선 너무 좋아.
냉장고.
김치냉장고에서 여기서 바로 내가 무거운 것들 올려놓고 장본 것들 이런 거 다 여기다 올려놓고 여기서 정리하고 조리할 때도 여기다 올려놓고 저기서 바로 조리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완전 주부의 마음 정확하게 동선을 아시네요.
예. 아, 그럼요.
이게
충분히 주방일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 주방이 많이 해요?
<laughs> 주방에서 지금 너무 행복해하잖아.
아,
<laughs>
다음 안방. 자, 우리 안방은 이제 우리 침대 월, 화장대, 붙박이 이렇게 좀 간단하게 구성했어요.
근데 간단한데 기본 침대 헤드가 있는 상태에서 침대 월을 구성한 거잖아요. 침대 헤드를 제작해야 된다라고 고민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냥 이렇게 침대 월만 제작을 해도 상당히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월을 꾸미고 그 앞에다 침대를 두는 거, 이 구성이 제일 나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어차피 헤드가 있으니까. 여기랑 지금 이제 그 화장대랑 색감을 맞춘 거네요.
어, 같은 거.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걸로. 어, 요즘 우리 요 조명 많이 넣잖아요.
아, 네.
우리 옛날에 이거 한다 그러면은 진짜 비용 막 엄청 따블 내고 막 그랬는데 요즘 우리 거래하는 가구업체는 안 그런가 보죠?
음, 안 그러죠.
요즘에 알루미늄 블라인드 엄청 많이 쓰는 거 알죠? 근데 이게 진짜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박스 안에 들어온다. 벽과 벽에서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이 박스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이것도 아마 우리 고객님께서 미리 연출을 하시려고 저에게 이런 걸 요청해 주셨어요.
그래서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주로 많이 쓰는데 이제 거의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어, 어, 호 실장이 좋아하는 선반이네요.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고객님들 원한다면 아, 해야죠, 해야죠.
이제 원하시면 해드리죠. 그리고 여기 화장실은 되게 공간 좁죠? 금액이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네요.
어, 이 타일도 그 육백에 천이백 플로어 베이지라고 윤현상재 타일을 가져왔고, 세면대, 도기, 그다음에 여기 유리도, 이게 유리 포인트예요. 유리가 이게 비각 쳤잖아요.
매립이네.
유리 옆을 비각 쳐가지고 맞춘 거예요.
맞네.
유리 공장에서 다시는 안 한대. 힘들어서. 각치는 게 너무 힘들다고.
와, 여기 타일은 근데 정말 예쁘다. 이거 완전 대표님 스타일인데?
근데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어디서 많이 본 타일 아닙니까?
음.
비싼 호텔 가셨다 싶으면 아마 아실 겁니다. 근데 여기는 웬일로 조정 욕조 안 하고 일반 욕조가 들어갔어요?
조정욕조? 조정욕조의 단점도 있기 때문에 그 단점을 좀 상쇄하기 위해서 일반 욕조로 시공을 했고, 대신에 최대한 매립 느낌을 내기 위해서 치마를 끝까지 올렸죠.
음. 음.
조정욕조 좋지만 단점도 있어서 그 단점을 싫어하시는 고객님께서는 굳이 추천드리진 않아요.
맞아요. 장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호불호도 갈려요.
대표님은 어느 쪽?
어, 저도 일반 욕조 쪽이에요.
근데 뭐가 이 상태면 대표님 뭐가 화장실인지 뭐가 그건지도 모르겠어.
이 방 하나 또 아, 우리 그 히든도로 마감해가지고 벽처럼 보이게. 사실 처음 오신 분들은 어디가 화장실이고 어디가 방문인지는 잘 모르겠죠. 손잡이를 달아놔가지고 여긴 문이다 라는 거는 표시해놨어요. 이게 어 아니 우리 보통 손잡이 없이도 하잖아요.
집이니까, <laughs> 집이니까.
근데 고객님께서 손잡이는 다 달라 하셔가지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마지막 방은
마지막 방, 여기 드레스룸이에요.
아,
드레스룸이라서 다 화장대와 붙박이 세팅하고 서재랑 똑같이 천장, 무몰딩, 바닥 일 대일 걸레받이.
시공할 때 좀 불편한 사항이나 뭐 이런 것들 없었나요?
번거롭긴 하죠. 우리가 벽을 쳐야 돼요. 여기도 벽을 한번 치고 그 다음 밑에를 엠디로 둘러가지고 추후에 필름 마감을 해야 되는데 손이 많이 가지만 뭐 문선과 마감, 가구 마감이 이제 깔끔해져요.
음.
유쾌한녀석들.
현장 한번 쭉 둘러봤는데 항상 올 때마다 이제 고객님들이 조금씩 느끼시겠지만 호 실장의 스타일들이 이제 좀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 추구하는 마감 자체가 좀 호불호 없이 아무나 들어와도 괜찮을 정도의 마감을 좀 추구하고, 근데 이제 다음번에는 좀 달라지는 모습으로 또 도전 중입니다 지금.
음. 어, 이거 무슨 그 싱어게인 오디션 같은 거 보는 것 같은 느낌. 아니, 슈퍼스타인가요? <laughs> 죄송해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고객님 니즈 파악은 정확하게 하면서 또 원하시는 건 다 입혀지고 깔끔한
어. 그렇죠. 어.
음.
마감과 모든 것들이 주거 공간을 최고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 고객님께서 확실한 니즈가 있으셔서 그 니즈를 바탕으로 우리가 또 입히고 또 다듬고 이러니까 좋은 현장이 나오지 않았나.
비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돈이 많이 들어갈 공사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분명히 생각할 수 있는 공사인데 디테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은 비싼 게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마이너스 몰딩에 마이너스 걸레받이는 이제 뭐 그냥 우습고요.
세라믹 해가지고 다 조립 감아가지고 마감하는 부분들, 그리고 비싼 이제 포세린 타일 천이백짜리 타일들 들어가고 도장 마감했고, 뭐 스위치들, 융 스위치들, 뭐 이제 라인 조명, 저 라인이 아니고 저 뭐죠? 마그네틱, 마그네틱 조명이니.
들어갈 건 다 들어갔거든요. 히든도어부터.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산이 정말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몇 평이에요? 근데 거의 사십 평 돼요?
아니, 서른 평 초반.
근데 이렇게 크게 보인다고?
주방이 너무 웅장해서 그래. 사십 평대의 주방으로 빼버렸잖아. 발코니를 트고. 지금 대표님은 저 주방밖에는 지금 생각할 곳이 없는 것 같아.
원픽 물어보지 마세요.
어, 원픽은 안 물어봐도 알 것 같아.
<laughs>
확실히 주방이 포인트가 되는 현장이었어요.
아, 너무 궁금해요, 대표님 예상.
어.
저희가 여기가 이제 예산 견적가로는 일억 이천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계약을 해서 진행을 했고, 제가 들어간 비용도 꽤 있어가지고 고객님한테서는 딱 그 금액만 계약을 했지만 그냥 제 욕심에 뭐 이것저것 바꾸고 하다 보니까 금액은 조금 더 들어간 현장이긴 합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보니까는 보일러 기계도 바꿔야 되는 상황들. 왜냐면 이제 아파트들이 지역 난방 같은 경우는 보일러가 없지만 개별 난방은 보일러가 무조건 들어가는데 그게 보통 십 년 주기로 바꾸잖아요. 그러니까 십 년에서 십오 년. 돈 들어갈 게 너무 많은 거죠. 그렇게 따지면은 기본 공사만 보자면 그렇게 큰 돈이 들어간다기보다는 오히려 그런 설비적인 부분들, 그런 공사들에 대한 비용들이 많이 들어갔네요.
맞아요. 그리고 방에도 공사를 많이 했잖아요, 이번에는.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삼십 평대가 사실은 뭐 일억 넘게 쓴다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결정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근데 어찌됐건 비용을 쓰면서 충분한 값어치를 했기 때문에 뭐 이런 호텔 같은 느낌의 집들, 아니 호텔보다 더 예쁘죠. 호텔은 히든도어는 없을 테니까. 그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돈은 충분한 값어치를 했다.
네, 네, 지금까지 여기 성북동 삼선 푸르지오 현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유쾌하게 안 끝내요? 안녕.
유쾌하게 깨끗하게.